비츠로케미칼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 일 기존 열처리 방식을 사용하는 자동차 도장업계에 혁신적인 변화를 일으킬 비처리 도장 기술로 벤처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저희 비츠로케미칼은 LED blue light를 활용한 초고속 도장 작업을 통해 공업사 사장님들의 작업 효율을 극대화하고 전기 비용을 절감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일반 차량은 물론 열에 민감한 전기 차량에도 안전하게 적용할 수 있어 열처리 도장으로 인한 배터리 손상 문제를 최소화하며 공업사 사장님과 전기차 차주 간의 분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대한민국 정부의 탄소 중립 정책을 고려하여 오존 및 탄소 저감을 목표로 한 시스템을 구축하여 정부의 환경 친화 정책에도 기여하며 인체에 무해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자사의 제품은 크게 LED blue light 경화기와 LED 특수 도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LED blue light 경화기는 삼백구십오 나노 파장의 blue light를 적용하며 한국기계전기전자시험연구원 케이티씨의 광생물학적 안정도 테스트를 통해 인체 무해 등급을 인증받았습니다. 도료의 경우 LED 특수 코팅과 clear coat는 한국자동차연구원에서 진행한 도막 내우성 테스트를 통과하여 도막의 품질을 검증받았습니다. 또한 LED 특수 코팅과 서페이서는 한국기계전기전자 시험연구원 케이티씨에서 진행한 브이오씨 함량 기준 및 생활화학 안전성 테스트를 통해 환경 친화성과 작업 안전성을 확인받았습니다. 자사와 거래 시 다음과 같은 정보를 공유드립니다. 초도 발주 장비 및 도료 물량으로는 LED 경화기 모델 엘비에이치더블유 천, LED 도료 더블유 십오 아홉 세트, 에스 구십 한 세트, 비 이십오 한 세트, 그리고 LED 광택 세트가 포함됩니다. 비츠로케미칼과 현재 협력 중인 하나은행 수원신영통점을 통해 금융 지원을 받으시면 신용도 부담을 상대적으로 크게 줄여서 거래할 수 있으며 삼십육 개월 대출 기준으로 월 오십오만 원에서 육십오만 원, 육십 개월 기준으로는 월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이만 원의 거래가 가능합니다. 기본적인 혜택 외에도 비츠로케미칼과 초도거래를 진행하시면 추가로 다음과 같은 혜택을 제공해드립니다. 첫째, 일 년간 마케팅 및 홍보 지원, 자사의 장비와 도료 초도분을 구매하시고 저희 기술로 도장 작업을 진행한 사진과 동영상을 보내주시면 자사의 대행업체에 의뢰하여 일 년 동안 유튜브 영상과 블로그에 업로드해 드립니다. 이를 통해 공업사의 마케팅 및 홍보를 지원하고 신규 도장 시스템 도입을 하여 신기술로 차량 도장 진행 부분을 강조하여 홍보해드리겠습니다. 일 년 이후 지속 유지를 원하신다면 브이에이티 포함 이백이십만 원 비용 발생합니다. 둘째, 일 년간 키워드 서비스.
네이버나 유튜브에서 지역명과 공업사 관련 검색어의 상위 검색 결과에 귀사의 정보를 노출시키는 서비스입니다. 예를 들어 수원시사고차도장과 같은 키워드를 검색할 때 귀사의 블로그와 동영상이 상단에 표시되도록 지원하여 일반 차주분들에게 더 많은 홍보 기회를 제공합니다. 셋째, 홍보물 제작. 자사 시스템을 도입한 공업사를 위해 홍보 포스터를 제작해드립니다. 이 포스터는 개인 블로그나 도장 부스 벽면 등에 활용하여 자체 홍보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차량 도장의 신기술과 언급한 모든 혜택을 비츠로 케미칼을 통해 경험해보세요. 고객과 함께 발전해 나가는 기업이 되겠습니다.